후니골프TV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레슨은 다운스윙 때 하체 동작을 내 스윙에 맞는, 백스윙에 맞는 하체 동작을 알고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서 백스윙에 맞는 하체 동작을 연습하자라는 주제로 좀 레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이 올라가면요, 다운스윙 스타트 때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top에 가면 다운스윙 때 이 왼쪽 무릎이나 발놀림을 쓰죠. 발놀림을 써서 왼쪽에 가상의 벽으로 힙을 좀 이동을 하고, 측면 이동이죠. 그러니까 슬라이딩이라고 표현을 해요. 골프 용어에서. 슬라이딩을 하고 그 다음에 턴을 하면서 이렇게 회전하는 동작을 만들어내는 걸 하체 동작의 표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동작도요, 백스윙을 아셔야 돼요. 자신의 백스윙이 어떤 top을 갖고 있는지 아셔야 돼요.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백스윙의 top이 많이 이렇게 플랫한 top을 가졌어요. 오른팔이 옆에 이렇게 붙어서 낮은 top을 가졌으면, 그런 분들은 여기서 슬라이딩을 하시려고 하면 측면으로 미는 슬라이딩을 하는 순간 클럽이 이렇게 처지면서 오픈되는 슬라이스성의 구질을 만들어내거나요. 또는 체중이 오른발 쪽에 남으면서 손목을 좀 빨리 돌리는 회전 동작이 체중이 오른발에 있으면 이게 빨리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훅의 구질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플랫한 스윙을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클럽이 수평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플랫이죠. 그럼 반대도 플랫하게 도셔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을 간단하게 한번 쳐보면, 어드레스가 플랫하신 분들이에요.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top이 이렇게 플랫하신 분은 반대로 돌 때도 그냥 왼쪽으로 제자리에서 회전한다는 느낌이요. 낮게 낮게 돈다는 느낌으로 제자리 회전을 해주셔야 공의 타점이 맞고 정확한 궤도로 들어가면서 공을 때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제가 발보다 위에 있는 볼을 칠 때 이렇게 어드레스 상태에서요, 이 볼을 치는데 몸을 이렇게 제끼면 당연히 공이 안 맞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스윙을 하실 때는 당연히 스윙을 3쿼터로 줄이고 상체 회전 동작만 갖고 볼을 때려내는 스윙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를 좀 생각하시면, 내가 백스윙이 좀 플랫한 스윙이면 다운스윙 때 하체 동작도 당연히 제자리에서 이렇게 회전 동작을 만들어준다고 턴을 한다는 생각으로 치셔야지, top에서 슬라이딩 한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보시다시피 클럽이 이렇게 처지면서 들려맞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열리는 구질이 나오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신의 top이 그런 높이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나의 top이 올바른 궤도로 가서 top에 위치하신 분들은 슬라이딩을 해도 클럽이 이렇게 on plane 궤도로 들어와서 허리가 약간 밀렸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측면 이동에 체중 이동을 하고 돌아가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좀 알고 내 백스윙 top이 플랫한데 슬라이딩을 하는지, 내가 top이 좀 어느 정도 높은데 그냥 도는 연습을 하는지, 이런 동작을 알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가 만약에 top이 제가 어드레스에 갖고 있던 제 top의 높이보다 많이 업라이트에 가는 골퍼인데 여기서 허리를 그냥 골반만 돌린다고 회전하는 순간 엎어지는 over the top의 다운스윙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어드레스에 갖고 있던 나의 top보다 많이 높은 top을 가지신 분들은 올라가 있던 클럽을 밑으로 갖고 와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하체에서 이렇게 슬라이드라는 동작을 하고 턴을 주시면서 공을 치셔야 나한테 맞는 하체 동작의 회전 동작을 하셨다고 아실 수 있을 테니까, 일단은 내 백스윙 top이 플랫한지 정상적인지 업라이트한지를 좀 체크를 하셔서 자신한테 맞는 다운스윙 연습하시면 보다 효과적으로 나만의 스윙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린 골프라는 스윙은 정답은 없어요. 나한테 맞는 스윙이 가장 정답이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 나한테 맞는 다운스윙 하체 동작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